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특 light 우리 10강의 지금 8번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쌤이 오늘은 옷이 달라졌죠? 그렇다는 건 다른 날에 찍는 거라는 거. 자, 한번 보겠습니다. When we look around at our dwellings, at the end of our lives. 자, 뭐 할 때? 우리가 look around, 돌아볼 때 우리의 dwelling, 거주지를 언제? 우리의 삶의 끝자락에. 그리고 여기 병렬 구조 나오네. 그럼 요거 두 번째 동사고 여기가 첫 번째 동사였다는 얘기겠네요. 우리 삶의 끝자락에 우리의 거주지를 둘러보고 조사한다는 거야. 모든 commodities, 물품들이지. 어떤 물품들? 우리가 여태까지 have accumulated, 모아왔던. 자, 요거 그래서 시제 have pp, 현재 완료 꾸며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까지 잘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때까지 모아왔던 그런 물품들을 볼 때 we often come to the insight. 우리는 종종 뭐에 다다릅니까? 어떤 통찰력에 다다르는데요. 그 통찰력이 어떤 통찰력이냐? 이렇게 묶어줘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that은 뭐냐? 요 앞에 the insight랑 동격의 that입니다. 동격의 that이라는 거는 뭐다? which랑 바꿔 쓸 수 없다. 그리고 뒤쪽에 완전한 문장이 온다 라는 거지. 그러면서 어떤 통찰력에 도달하는 거야? 그것들이 amount to, 뭐뭐와 마찬가지다 이런 뜻이죠. Nothing but 그저 a heap of worthless junk, 가치 없는 쓰레기 더미와 마찬가지라는 뭐 통찰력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삶의 끝자락에서 우리 집 둘러보면서 내가 모아온 물건들 봤을 때 에이, 이거 그냥 쓰레기 더미에 불과하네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지. 그러면서 like most insights, 아, 고전에 그래서 모아왔던 게 가치 없는 쓰레기라는 거 그거 한번 밑줄 쳐주시고요. 뭐와 마찬가지로 most insights that come as one approaches the end. 자, 그러면 대부분의 통찰력과 마찬가지로 어떤 통찰력인지 한번 봐보죠.
자, 근데 여기서 that은 주어가 없네. 주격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여기 뒤에 that은 동격, 똑같은 insight지만 여기 뒤에 that은 주관대. 주관대 하나 적어줄게요. 그래서 어떤 통찰력이냐? on은 뭐 할 때, as 여기서 뭐 할 때, one은 보통 주어 자리에 있으면 그냥 사람, 누군가 이렇게 해석해주면 좀 쉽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삶의 끝에, the end, 삶의 끝에 다다랐을 때 오게 되는 대부분의 통찰처럼 this one, 이 통찰은, 여기서 말하는 one은 통찰이겠지. 이 통찰은 entirely misleading, 완전히 잘못 이끌어가고 있다 라는 거는 뭡니까? 잘못 뭐 오해의 소지가 있다. 오해의 소지가 있다로 봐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1번 문장에 반박하는 내용이지. 이 내가 모아왔던 모든 거 사실 쓸모없는 쓰레기 같은 거였는데 사실 이런 통찰력 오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쓰레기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해 줘야 돼. The fact that the commodities were worthless junk from the beginning is 까지가 주어가 되겠네. 그럼 the fact가 주어, is가 동사, the fact 뒤에 that. 보통 the fact 뒤에 that은 거진 대부분 동격이죠. which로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사실, 물품들이 worthless, 가치 없는 쓰레기라는 거. From the beginning. 처음에는 그 물품들이 가치 없는 쓰레기라는 그 사실이 뭐이고 뭐입니다. 그 사실은 사실 what gave them their sublimity. 그것들에게 그것들의 숭고함을 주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은 뭐야? 물품들이지. 물품들에게 숭고함을 주는 것이래. 그러면 처음에 내가 이거 가치 없는 물품이라고 생각했던 그 사실이 사실은 뭐야? 그 물품들에게 숭고함을 주는 것이고 what 관계대명사 것 이죠, 병렬 구조로. 그리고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입니다. 알고 보니 이 worthless junk가 그 물품 그 자체에게 숭고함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기도 하는 거였네. 뭐 하는 데 있어서? 그것들을 accumulating, 모으는 것에 있어서. 그래서 여기서 반전이 되면서 물품들에게는 숭고함을 주고 우리에게는 enjoyment, 즐거움을 주는 게 뭐다? worthless junk다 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no one values accumulating useful things. 아무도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useful thing. 그래서 유용한 거 모으는 데는 사람들이 가치를 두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worthless junk가 이미 숭고하고 즐거우니까. 사실 useful thing은 가치가 없어. 재미없어. 그래서 안 모으는 거죠. The collector. 어떤 collector, 콤마, 콤마 괄호 쳐줘야 되겠네. 얘가 주어. 그럼 얘가 동사 되겠지. 그리고 얘가 주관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파생, derivation, 파생 of the capitalist bent on total accumulation. 자, 요런 거 외워줘야 되지. bent on. 빨간색. 몰두하다. 요거 PP 형태입니다. 그래서 몰두하고 있는 거야. Being bent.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축적에 몰두하고 있는 자본가의 파생인 수집가들은 항상 어떤 아이템들을 수집한대? With no use value. 가치가 없는 것들을 수집한다는 거야. 어떤 거? 오래된 우표들, 그리고 텅 빈 맥주 캔들, 그리고 야구 trading cards, 덩덩덩. 쌤 엄마 이제 덩덩덩 하던데, 등등등인데. 그래서 쌤은 요까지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쌤이 나솔 보거든요. 여러분 나는 솔로 알아요? 나솔에 보면은 상철이라고 쌤이 좀 꽂힌 그 아저씨가 있거든. 미국 그 시애틀 아저씨. 근데 그 아저씨가 그 집에 인형이 진짜 많은 거야. 뭐 피규어도 많고 인형도 많고. 그래서 아, 쌤이 봤을 땐 진짜 쓸데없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 사람한테는 이런 좀 소용없는 것들이잖아. 사실 삶에 있어서. 그런 것들이 얼마나 재밌겠어. 그러니까 모으고 있는 거지 않을까. 갑자기 나솔 요즘 상철한테 꽂혀가지고 그 생각이 나더라고. 지문을 읽는데. 그러면서요. One doesn't collect useful items. 그래서 요것도 사람들이라고 그냥 사람이라고 해석해주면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useful item, 유용한 아이템 모아 안 모아? 안 모은다는 거지. 왜? There's no enjoyment. 하, 그치? 노잼이기 때문에. 뭐에 부여된? 그것들을 축적하는 것에 부여된 즐거움이 없기 때문에 그것들의 축적에 부여되는 저거 과거분사 봐주셔야 되죠. 즐거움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비록 capitalism 이런 자본주의가 preaches, 설파하다 이 말이지. 뭐를? Self-interest, 사리 추구죠. 사리 추가 아니고요. 사리 추구입니다. 사리 추구를 설파할지라도 the enjoyment that it offers. 그것이 제공하는, 여기서 요거 빨간색으로 해줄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것이 추구하는 즐거움. 또 이런 거 또 부연 설명이잖아. The enjoyment of the sublime commodity. 이 숭고한 물품의 즐거움. 그것이 주는 그 즐거움은 뭐다? An enjoyment. 어떤 즐거움이다? 한 번 더 설명해 주는 거죠. 사리 추구의 부재에 달려있는 즐거움입니다. 그러니까 사리 추구가 없어야 된다 이 말이겠죠. That 주격관계 대명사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리 추구가 없는 거에 달려있는 즐거움이 진짜 찐 즐거움이다. 가치 없는 거. 사리, 그러면 얘가 뭐겠어? Self-interest가 useful thing이랑 비슷한 거겠지. useful thing, 유용한 거를 모으는 거가 없어야만 진짜 즐거움, 찐 즐거움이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주제문이 뭐겠습니까? The fact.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밑에 내려가죠. 여기서 한번 이제 반박하면서 진짜 사실은 이거예요. 그 worthless junk에게 또 숭고함이 있고요. 그리고 그것들을 모으는 즐거움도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7번에는 주제 강조하는 문장이니까 요것도 같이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